예, 안녕하세요. JUNGMIN입니다. 오늘은 사월 이일, 이일, 사월 이일입니다. 사월 이일. 이번에는 런닝을 한 십삼 분 잡고 뛰었어요. 십 분에서 삼 분 늘어난 건데, 후, 제가 루트가 약간, 아, 여기가 신논현역, 여기가 논현역, 여기가 학동역, 여기가 연지역이면 이 중앙에 살고 이렇게 신논현 쪽으로 갔다가 논현동, 논현역 쪽으로 가다가 중간 지점에서 다시 이렇게 빠꾸하는 그런 루트로 지금 잡고 있거든요. 그 신논현역 앞에 지금 그 경찰차가 한 다섯 대 여섯 대 온 것 같아요. 거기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젊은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고 뭔가 일이 터진 것 같은데 제가 뭐 런닝을 하고 있어가지고 별로 호기심이 들진 않아서 멈춰서 뭐 구경하진 않았어요. 이제 출판, 어, 출판 작업이 끝났습니다. 아, 머리가 좀 이상한데? 아, 일단, 일단 여기 집 앞에 계단에 좀 앉아 있을게요. 아, 그냥 숨 좀 고를게요. 숨 좀 고르고. 오늘 날짜로 출판 업무가 다 끝났어요. 업체한테 디자인이랑 이제 원고 다 넘기고 출판 승인만 기다리면 되거든요. 이제 출판까지 기다리기만 하면 돼요. 숨이 이렇게 많이 났어? 또 제가 고민이 하나 생겼는데, 제가 다니는 헬스장에서 그 샤워를 하고 빨개 벗은 상태로 이제 로션을, 바디로션을 몸에다 바르고 있었는데, 그때 이제 그 트레이너 형이, 제가 피티를 끊진 않았지만 거기 이제 그 트레이너 형이 이제 간간히 이제 자세 교정도 되게 많이 해주고, 미용실 가면은 미용실 이제 디, 디자이너 선생님들이 시덥잖은 얘기 많이 하잖아요. 그런 것처럼 이제 약간 그 서비스 마인드로다가 그런 멘트도 많이 치면서 약간 좀 친해진 형이 하나 있는데, 그 형이 저한테 혹시 후반기 때 대회 나가볼 생각 없냐라고 물어보는 거예요. 그래서 어? 대회요?
대회 어, 잘 모르겠다. 내가 너무 갑작스럽다. 뭐 이렇게 얘기했죠. 그래서 좀 생각해보라고 하더라고요. 난 가만히 있었는데 갑자기 대회를 나가라고 하니까 아 뭔가 그 또 와 결실을 맺을 때가 온 건가? 뭐 내적 헬창이랄까? 약간 외적 헬창은 아니었어요. 뭐 드러내는 걸 좋아하긴 하는데 그래도 막 그 외적 헬창처럼 막 나 오늘 어디 운동했다 샵 오운완 뭐 이러면서 막 에스엔에스에다 올리고 막 그러진 않았는데 그래도 뭔가 결실을 맺을 때가 온 건가? 아 약간 조금 갑작스러운데 약간 고민이 되더라고요. 형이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제가 고민하겠다고 얘기해보니까 아니면은 바디 프로필이라도 좀 준비해봐라, 몸 진짜 괜찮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길래 아 진짜 내가 그 정도인가? 아 대회를 나갈지 아니면은 바디 프로필을 준비를 할지 아니면 아무것도 안 할지 이 세 가지를 고민하고 있어요. 어, 이렇게 좀 내릴까? 어, 이 앵글 괜찮은데? 아! 아, 또 내가 얘기하고 싶었던 게 있는데 얼마 전에 집에 갔는데 누나가 뭐 이제 생일 선물로 받은 인센스를 집에서 피웠어요. 그거를 집에서 피웠는데 엘리베이터까지 냄새가 나더라고. 와, 그 냄새 개 좋다. 이게 약간 좀 그 인도의 어떤 힌두교 어떤 뭐 그 종교적인 행사를 하는 그런 곳에서 많이 피우는 향 그런 거잖아요. 그래가지고 누나한테 인센스 향 너무 좋다 막 이렇게 얘기를 해서 그 이번에 이제 성수 쪽에 헤븐센스라고 인센스 집이 있는데 이게 압구정동에 이번에 생겼다고 해서 이제 인센스 집에서 인센스를 샀어요. 그래갖고 이번에 제가 산 제품은 세차? 세차? 세, 이거 뭐 어떻게 읽어? S A T Y A 어떻게 읽어요? 세차? 세티아? 세티아? 세차? 아무튼 이제 이거 이름이 제일 마음에 들어. Dragon's Blood. 용피잖아, 용피. 용피. 이게 냄새가 너무 좋은 거야. 그래서 그 인센스 냄새가 약간 너무 모기향 같으면은 진짜 꼴보기 싫거든요. 약간 조금 향기도 좀 있어야 되고 약간 저는 그런 취향인 것 같아요. 아직 그 좀 도판 어떤 그 힌두의 어떤 그런 종교적인 세계 안에 들어가가지고 막 헤엄치고 그럴 정도로 막 인센스를 피우고 막 그런 스타일은 아직 아닌 것 같은데, 그래서 이번에 이제 인센스 통이랑, 아 이게 뭐라 그러지? 인센스 바? 홀더, 어 홀더 여기다가 이, 이 녀석을 하나 좀 까가지고 이렇게 넣으면은 딱 여기다 이렇게 냅두면은 냄새가 진짜 끝내줘. 아 그리고 집에 와가지고 이 잔향이 좀 남아있으니까 약간 그 디퓨저의 향은 진짜 이거 어디 그 저기 경, 경복궁, 경복궁 가서 디퓨저 하나 샀거든요. 이거 디퓨저 산 거는 냄새 쥐꼬리만도 안 나.
이렇게 맡아야 나. 이게 근데 이거는 들어오자마자 막 잔향이 남아있으니까 야, 우리 집 향기롭다 막 이런 느낌이 나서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자고 일어나서 약간 비몽사몽할 때 인센스 튀어놓고 약간 그 연기 보면서 잠 깨기 뭐 이런 느낌? 요리하고 나서 냄새 뺄 겸 이거 피워놓기 막 이럴 때 쓰기 너무 좋아서 인센스 요즘 사가지고 잘 쓰고 있습니다. 영감이라기보다 누나한테 뭔가 매력을 느껴서, 아, 누나의 인센스의 매력을 느껴서 제가 한번 사봤습니다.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도 해요. 아, 마케팅이 아닌가. 그냥 기구만 사용했던 사용자라서 그 피트니스가 어떻게 운영되는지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 뭔가 그런 상술? 이런 의심도 <laughs> 한다니까. 진짜. 아니, 너무 갑작스럽게 호의를 베푸니까. 아, 호의인가 그런 게? 그런 게 호의라고 볼 수 있나? 갑작스러워서 약간 좀 정리가 안 되는 느낌이라서 고민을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해요. 아, <laughs> 그렇습니다. 요즘 제가 그래요. 아, 그래서 퇴근하고 부랴부랴 영상을 찍어봅니다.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는 거라 할 말이 너무 많았어요. 일단 자고 일어나서 출근해야 돼가지고 다시 뭐 영상을, 아니야, 자고 일어나서 영상은 안 찍을 거고요. 여러분, 저 곧 책 나와요. 책 나오니까 어, 아마 뭐 영풍문고, 뭐 예스이십사 뭐 이런데 그냥 대형 업체에서도 그냥 인터넷으로는 주문하고 구매할 수 있을 거예요. 그 아마 오프라인에서는 아마 진열은 안 될 것 같아요. 그거는 어떤 식으로 진열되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뭐 온라인에서 좀 그 판매 실적이 좀 나오면은 오프라인으로도 이제 뭐 그 진열대 매대에다가 진열시켜 놓지 않을까요? 뭐 이십이 년도 하반, 이십이 년도 상반기 에세이 베스트셀러 턱 뭐 이렇게 <laughs> 허황된 꿈이지만 열심히 준비해서 이제 이번에도 책 하나 나왔으니까 잘 한번 봐주세요. 책 소개 영상도 한번 찍어보고 싶어서 제가 그 준비를 조금 해봤습니다. 스크립트만 써봤습니다. 영상은 언제 찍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전 자고 일어날게요. 안녕.